저도 지금 각본에 있는 게 아니라서 인사부터 할까요?
아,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네, 저 109의 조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매장에 제가 이전에 한번 배웠던 슈퍼73의 유저분께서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페달 교체 때문에 잠깐 오셨는데 제가 급하게 인터뷰를 <laughs> 정말로 급하게 요청을 드려서 자세가 어색하실 수도 있고 말씀이 <laughs> 어색하실 수도 있는데 충분히 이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쭤보고 싶은 게 한 대여섯 가지가 돼요.
네.
첫 번째가 슈퍼73을 내가 타는 이유는 뭘까? 라는 질문입니다.
아, 다른 기체들을 좀 안 좋게 보는 것도 아니고 전혀 그런 건 없는데, 그냥 모든 거의 최초가 이 슈퍼73의 디자인으로 알고 있어서 이걸 비싼 것을 감안하고 구매를 하게 된 거죠.
네. 네. 맞아요. 네. 자, 이 제품은 어떤 제품? 슈퍼73의 RX.
RX. 네.
지금 신차 가격이 얼마죠?
이건 지금 단종됐는데요.
네. 정도.
680으로 알고 있어요. 네.
아, 어유, 그래도 진짜 고급 기체입니다. 원조이자 정말 엘리트 코스를 <laughs> 밟아가고 있는 이 슈퍼73. 국내 브랜드에서도 사고 싶어도 잘 못 사는 슈퍼73. 지금 배터리가 몇 암페어죠?
48V에 20A.
20A.
네.
자, 이 제품을 타고 다니는데 보통 주행거리는 어느 정도 나오세요?
총 주행거리가 60으로 찍히거든요.
네.
근데 겨울철에는 한 45 정도 타면은 거의 죽어가요.
네. 네.
네, <laughs> 배터리가 사망 직전에까지 나와서 그 여름철에는 그냥 왕복 80 타도 괜찮아요.
죽어요, 배터리가. 아, 네네.
근데 이제 풀 스로틀 안 하고 페달 파스로만 했을 때,
네. 아, 파스로 할 때 최대 80 정도까지 나온다 라고.
네, 네. 겨울 또는 파스로 하면 한 38?
속도는 대충 어느 정도실까요? 38?
38, 37, 38 정도?
오, 그럼 엄청 잘 나오는 건데?
그 정도로
아니, 38 정도로 해서 80km 나오면 엄청 잘 나오는 거예요.
최대가 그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자택이 어디시죠?
인천입니다.
인천에서
부평구청에서 성수 갔다가 다시 이제 부평으로.
네. 오는 걸로.
네. 네, 중간에 이제 잠깐 충전을 하되, 네.
근데 완충하고 80km면 진짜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것도 속도가 원래 25km 언더가 아니라 위로 했을 때 하면은, 그러면 25km 미만으로 다닌다고 하면 한 120km, 110에서 120까지 나온다는 소리거든요.
네.
슈퍼73은 슈퍼73인가 봅니다. 저는 슈퍼73 하면 타이어가 너무 인상적이라서, 타이어 이게 tread가 너무 두껍고 슈퍼73만의 요 디자인들이 있어서 이것도 전 되게 메리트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사람들이 이제 헌츠맨 헌츠맨 하다시피 이제 나름의 이제 tread가 있다 보니까 그거 괜찮다.
그렇죠.
그리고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슈퍼73이 페달링 하기가 진짜 편하겠네요. 이 시트 라인이 페달링 안쪽이 쓸리는, 보통 이게 둥글잖아요.
예, 맞아요.
다 쓸리는데 이게 사선으로 쫙 뻗어 있으니까 페달링을 하는 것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잘 못 느꼈는데 다른 데 이제 모임에 나가면 이제 다른 기체들 타시는 분들이 타보면 페달링 할 때 되게 불편했는데 이 슈퍼 73을 탈 때는 시트고 라인 때문에, 앞에 이 라인 때문에 페달하는 게 좀 편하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맞나요? 네. 맞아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쿠션감이나 이런 건 어떠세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왔다 갔다 하는 곳이 비포장이 좀 많아요.
아, 그래요?
근데 거기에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니까 괜찮다고 느껴져요.
네. 왜냐면은 오프로드를 끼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비포장으로 움직인다라고 하면 피로도가 되게 높아지거든요. 근데 얼굴에 피로도가 전혀 없어 보이셔서 <laughs> 여쭤본 겁니다.
예, 오늘 쉬는 날이어가지고 <laughs> 일하다가 도중에 나온 거라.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그러시구나. 슈퍼73 유저분들이랑 한번 이게 대화도 좀 해보고 인터뷰를 좀 남겨보고 싶어서 했던 거라, 그래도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슈퍼73도 사고 싶어 하시는 분이 되게 많거든요. 그분들에게 혹시 하실 말씀이 있다면?
다른 기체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일단 AS도 한 곳만 되는 게 좀 불편하고, 이제 국내 브랜드는 여러 지점에서도 다 수리가 가능하고 파츠들도 많이 나와서 쉽게 구할 수 있는데, 이 기체는 지금 파츠들을 구하려면 국내에서 따로 제작을 맡겨야 되거나 아니면 해외에서 떼와야 되는데 너무 가격이 너무 많이 커서 그런 게 좀 많이 불편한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그쵸. 바스켓 이런 것도 한 3, 40만 원 하니까. 아, 저희가 제작을 해볼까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아, 제가 AS가 그렇게 안 되는지 몰랐어요.
안 된다기보다 무조건 방배로 보내야 돼요.
네. 아,
방배로 보내면 방배에서 이제 상태를 보고 엔지니어를 써서 이제 광명으로도 보내시는데, 광명에서 수리가 끝나는데 한 1, 2주 정도 걸리고 길게는 한 달까지 해서 다시 방배로 오면 다시 방배에서 픽업을 가거나 아니면 방배에서 퀵을 보내주는데 그걸 따로 이제 퀵비를 받고 저희가 배송을 받거나 그렇게 해야 돼서.
네. 아, 아, 아. 되게 이게 거치고 거치고 한 게 불편하네요. 전국에 이게 체인처럼 지역마다 있으면 진짜 편할 텐데.
네, 그쵸. 이제 딱 그 방배동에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제
아, 저 슈퍼73 유저분들은 이제 그런 점이 불편하다. 저도 지금 처음 들었습니다.
대부분 자가 수리를 많이 해요. 그래서
아, 그래서 기술력이 좋구나.
네, 대부분 이제 혼자서 자가 수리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대부분 그래도 어느 정도 레벨까지는 또 올라오시는 거라 참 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네네. 아니, 왜냐면 이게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고 한 솔직한 리뷰이기 때문에, 그쵸? 저희랑은 상관없지만 그래도 말씀해 주셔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네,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그래도 좋은 제품 안전하게 타시고 펑크나 이런 거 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오시면 됩니다. 아시니까, 두 번 뵀으니까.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